무림세가 천대받는 손녀딸이 되었다 입니다. 무협소설 속 찌끄레기 악역에 빙의한 주인공이 죽었다 살아나서 아빠를 구하고 무공도 배우고 연애도 하는 이야기인데요. 무협계에 등장한 신성 같은 아버님입니다. 어차피 여주랑 이어질 일 없으니 우리에게 주라는 독자들의 원성이 자자하죠. 작화가 특히 마음에 듭니다. 남녀노소 골고루 작붕 없는 안정적인 작화를 보여주십니다. 이제 막 시즌 일이 완결나서 읽으시기 좋은 타이밍이에요. 시즌 이를 염원하면서 저도 정주행하러 가겠습니다. 남주의 조카가 나를 너무 좋아한다 입니다. 남주를 스토킹하다가 죽는 악녀에 빙의한 주인공, 정계를 바꾸려고 시골에 가서 잘 살고 있다가 어느 날 일이 있어 수도로 올라가던 중 한 남자아이를 주워오는데 걔가 바로 남주의 조카이자 선황제였다는 스토리예요. 그 아이는 바로 여주 껌딱지가 되는데 거기에 모자라 원작 남주와 여주까지 주인공에게 감기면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여주가 거의 팜므파탈, 의도하진 않았지만 모두를 꼬시는 능력자 덕분에 모든 일이 결국 잘 풀리는 천운을 가진 주인공인데요. 가끔 보이는 카리스마도 좋고 유한 성격도 재밌고 여러모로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공녀님의 이중생활입니다. 제가 본 작품 중에선 처음으로 사기꾼, 범죄자가 주인공인 로판입니다. 제국의 천재 사기꾼인 주인공이 뇌까지 근육으로 꽉 차있는 황자를 왕으로 만드는 이야기인데요. 여주는 빠져나갈 생각만 하고 남주는 붙잡고 톰과 제리 같은 관계에서 서로 사랑에 빠지는 스토리입니다. 일단 설정이 재밌어요. 여주가 사기꾼이란 설정 때문에 변장도 하고 가발도 쓰고 난립니다. 그리고 각종 계략을 활용해 위기를 헤쳐나가는 스토리도 재밌고요. 리디에서 연재 중인 상냥한 원수와의 정략결혼입니다. 힘을 잃은 왕국 아카이아의 일왕녀 유스피어 카타텔. 그녀는 왕국을 지키기 위해 제국의 폭군 화나흐 라돈과 정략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결혼식을 마치고 돌아가는 중 암살을 당하고 귀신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죽인 범인이 오빠라는 것과 오빠 때문에 왕국이 멸망하는 것까지 알게 된 그녀, 겨우 다시 과거로 돌아와 새 기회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번 생엔 나라를 지키겠다고 다짐하죠. 깜피의 직진 남주와 수줍 조신 왕녀의 로맨스인데요. 원래 원작 웹소설이 꾸금입니다. 하지만 김리디님이 다시 십오 세 이혼가로 웹툰을 제작했죠. 이거에 대해 불만이 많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언젠가 완전판도 내주지 않을까요? 황제의 아이를 숨기는 방법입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하루 만에 이혼하며 폐황후가 된 주인공, 가문에서도 버려져 조용히 떠나려 했지만 이미 황제의 아이를 임신 중이었는데요. 아이를 정치의 희생양으로 쓰지 못하게 정체를 숨기기로 합니다. 그렇게 변두리에서 숨어 살길 몇 년, 어느 날 황제가 찾아와 아이를 의심하기 시작하는데요. 제목 그대로 아이를 숨기는 방법입니다. 초반에 황제가 왜 이혼을 하자고 했는지, 이 자식의 꿍꿍이가 뭔지 궁금해지는 전개인데요. 제 기준으로 남주가 막 그렇게 비호감은 아닙니다. 다른 로판의 후회남들에 비해서 엄청난 잘못을 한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뚱한 표정을 많이 짓고 있을 뿐이에요. 칠십팔 화나 나와 있으니 한번 쭉 달려보세요. 무한의 마법사입니다. 사냥꾼 부부의 마구간에 어느 날 뚝 떨어진 한 아이. 부부는 아이를 소중히 키웠는데요. 아이는 어느 날 한 귀족의 일을 도와주러 가문에 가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거기서 무려 팔백 권의 역사책을 읽고 지식을 쌓으며 마법사의 길로 나아가는데요. 하지만 평민이란 신분 때문에 다양한 위기를 겪습니다. 과연 그는 마법사가 될 수 있을까요? 완전 재능충 먼치킨 주인공이지만 어딘가 꽉 막힌 답답한 주인공입니다. 물론 신념이 있는 건 좋지만 어느 정도 타협은 필요한 게 아닐지. 한편으로 이런 모습이 캐릭터의 정체성이고 매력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 답답한 건 감수하셔야 할 거예요. 저 그런 인재 아닙니다. 입니다. 마왕과 용사가 있는 세상, 데몬 아루트는 용사를 죽이고 마왕의 오른팔이 된 인간이었는데요. 누구보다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용사를 막은 것도 모두 우연이었고 대단한 인재가 아니었습니다. 본명도 데오나르트. 비밀을 지키면서 연기로 연명하고 있지만 들키면 죽는 목숨. 그의 목표는 마계 탈출 후 여생을 즐기는 것인데요. 하지만 주변에선 강하다고 소문난 그를 내버려두지 않고 오해는 점점 쌓여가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정해진 출정, 군대를 이끌고 나갔다 마물을 만나고 맙니다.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벗어날까요? 작화 좋은 웹툰 소개였습니다. 지금까지 김리앱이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